돌고 돌아 정착한 주방 꿀템 2가지. 첫 번째 엔에프락 밀폐용기. 기존 김치통은 변색이 쉽게 되고 통일 안 되는 색색별 뚜껑에 뚜껑도 색이 다 변해버렸어요. 깔끔한 투명 디자인이라 우리 집 냉장고 안 너무 깔끔해졌어요. 투명해서 반찬 찾기 쉽고 무거운 유리 용기와 달리 떨어져도 문제없는 젖병에도 쓰이는 안전한 트라이탄 소재로 마음먹고 위아래 흔들어도 밀폐력 짱짱해서 흐르는 거 1도 없는데 김치를 담아도 색배임 없고 원형, 직사각, 정사각 거기에 칸칸이 따로 있는 용기까지 돌고 돌아 에네프락으로 우리 집 반찬 용기 정착했어요. 실버스타 디버스팟. 냄비 팬 다 꺼내지 않고 냄비 뚜껑만 내려놓으면 뚜껑이 프라이팬이 돼요. 인덕션에도 사용 가능하고 짜파게티 끓이면서 동시에 계란 후라이까지. 뚜껑도 되었다가 팬도 되니 설거지 반으로 줄고 조리 공간도 효율적으로. 가장 놀라운 건 냄비 하나에 다 들어가고 접시까지 포개어도 완전 슬림해져서 그 많던 냄비와 뚜껑들이 선반구석 한 자리면 충분히 다 들어가요. 무연마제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사이즈에 맞는 전용 스티머도 있어서 냉동실에 보관했던 약밥도 맛있게 쪄먹고 맛있는 냄비밥, 누룽지도 해먹고 된장찌개 끓이다가 뚜껑에 계란 후라이도 해먹어요. 가장 큰 사이즈에는 온가족 먹을 맛있는 갈비찜까지.